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팰리세이드의 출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2.5 하이브리드 엔진은 막연하게 기존보다 성능이 좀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데요. 기존 1.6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2.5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단지 용량만 커진 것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개념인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팰리세이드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네이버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클럽의 자료가 오픈되었습니다. 새로운 2.5 하이브리드 차량은 현대차그룹 최초로 전륜 기반의 300마력을 넘기게 될 것 같습니다. 와, 300마력이라고요? 전륜 구동 차량에서 300마력은 마의 한계라고 하죠. 현대차그룹의 정말 다양한 차량이 출시가 되었지만 지금까지 300마력이 넘는 차량은 제 기억에는 없었습니다. 플랫폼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300마력이 넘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 팰리세이드는 견인 기능이 정말 중요한 차량이죠. 1.6 하이브리드 엔진도 테스트가 완료되었다고 알려드렸죠. 하지만 적합성 때문에 결국 양산화되지 못했습니다. 신형 팰리세이드의 출력은 3.5 엔진 기준으로 최대 토크는 42kg force-meter이고요. 280마력 정도의 이 정도 스펙이라면 카니발에 적용된 3.5 엔진과 비슷한 수치이죠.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건 이 엔진이 아니고요. 2.5 가솔린 엔진이잖아요. 현대차그룹은 가솔린 2.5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를 조합한 새로운 하이브리드 엔진을 선보이겠다는 것이었는데요. 가솔린 2.5 터보 엔진의 성능이 좀 더 개선된 전기 모터가 조합되면서 46.5kg force-meter의 최대 토크와 가솔린 2.5 터보 엔진은 약 281마력을 더해서 합산 출력은 무려 335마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300마력이 넘는 전륜 엔진을 볼 수 없었는데요. 300마력도 아니고 335마력이라 전륜 기반 차량이기 때문에 300마력 자체가 상징성이 있는 숫자이죠. 그럼 이 수치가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가솔린 1.6 터보 엔진과 조합된 카니발은 245마력에 37.4kg force-meter를 제공합니다. 글로벌에서 팰리세이드와 경쟁하고 있는 토요타 하이랜더 하이브리드는 246마력에 토크는 239Nm라서 최대로 잡아도 30kg force-meter가 안 되는 수치이죠. 이런 상황에서 신형 팰리세이드가 가솔린 2.5 터보 엔진과 조합된 하이브리드를 글로벌 시장에 내놓게 된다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도 3열을 갖춘 7인승 SUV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신형 팰리세이드에 적용될 2.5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의 스펙을 알았는데요. 그럼 왜 새로운 하이브리드 플랫폼이 필요한지도 아실 것 같은데요. 300마력이 넘는 출력은 정말 엄청난 수치입니다. 사실 200마력 중후반만 되어도 일상적인 영역에서는 정말 엄청난 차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하이브리드 플랫폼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채널에서는 TMED2 플랫폼이라고 언급을 했었죠. 어려운 용어는 저 역시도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쉽게 표현해 드리면 300마력이 넘는 괴물과 같은 힘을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을 갖춘 하이브리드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바탕은 3세대 플랫폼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 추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플랫폼이 적용된 팰리세이드를 구입하시려고 마음 먹으셨다면 사륜을 추천하겠습니다. 추천하는 이유가 악천후나 지형을 고려한 이유도 일부는 있지만 가장 큰 이유라면 고출력, 즉 고배기량 차량에서는 내 차량의 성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 사륜을 추천한다고 알려드렸죠. 전륜 차량은 앞바퀴 두 개의 출력이 모이게 되고요. 그래도 200마력대까지는 출력에 대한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알려드렸죠. 하지만 200마력 후반이 된다면 효율적인 토크 제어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륜 차량에서 풀 가속을 하는 경우 끼 하면서 바퀴가 헛돌면서 출발하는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 바로 이게 토크가 제어되지 않아서 그렇죠. 가령 300마력이라고 한다면 두 개로 나누면 앞바퀴 좌우에 150, 150으로 나누게 되고요. 4개라면 앞뒤 바퀴로 나누면 이론상 75, 75, 뒤에도 75, 75가 되겠죠. 앞바퀴 두 개의 토크를 제어하는 이륜 차량은 아쉽게도 토크를 제어하게 됩니다. 제어한다는 것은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시스템으로 출력을 줄인다는 것이죠. 따라서 사륜을 선택하시는 것이 내 차량의 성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이미 여러 번 알려드렸습니다. 사륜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 정도면 정리가 되셨죠?
사륜이 단지 기름만 많이 먹고요. 악천후 같은 환경에서 필요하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여전히 있는데요. 내 차량이 가진 힘을 효율적으로 분배하기 위해서 사륜 시스템이 고출력 차량에서 필요하다는 것이 채널의 입장입니다. 신형 팰리세이드의 정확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